암세포가 성장하는 걸 억제하고 확산되는 것을 억제하고 전이를 막아주고 암세포가 필요로 하는 혈관 생성을 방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아주 흥미로운 얘기죠. 항암을 할 수 있는 음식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초학에서 수백 가지 본초를 다루는데요. 제가 오늘은 암을 이길 수 있는 항암식품 딱 한 가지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강황입니다. 강황이 무엇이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요. 생소하다, 이름이 생소할 뿐이고 우리가 강황을 접해보지 않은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황은 바로 카레의 원료가 됩니다. 그런데 카레는 이 강황뿐만이 아니고요, 다른 여러 가지 향신료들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강황이 카레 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오해가 있는 거고요. 강황이 약간의 향이 있기는 하지만 카레만큼 그렇게 심한 향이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분이 강황을 왜 강황이라고 하냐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강황은 노란색을 띠는 생강이다 이렇게 해서 생강 강자에 누를 황자를 썼죠. 노란색의 생강이다, 생강인데 노란색을 띈다, 이런 의미겠죠. 실제로 강황은 생강과입니다. 강황하고 굉장히 유사한 음식 그리고 약재가 있는데 바로 울금이죠. 어떻게 보면 강황 울금이요, 같이 이렇게 세트로 같이 언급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강황의 경우 덩이뿌리고 울금의 경우에는 줄기뿌리다 이렇게 칭해서 굉장히 두 가지가 혼동되고 혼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원종이 둘이 굉장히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울금 역시도 생강과이고요. 이것 역시 향신료로도 쓰이는 그런 약재이자 음식이기도 합니다. 어찌됐건 강황은요, 여러 가지 실험 조건 하에서 항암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암이 발생하는 걸 처음에 억제를 하고요, 암세포를 파괴하는 어떤 면역체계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죠. 암이 생기지 않도록 하고 생긴 암을 죽이는 역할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그래서 양쪽으로 공격해서 항암을 하는, 암을 이겨내는 이런 작용을 하는데요. 더 자세히 이제 깊이 들어가 보면 이 강황은 암이 발생하는 걸 억제한다고 했잖아요. 발생을 했다고 하더라도 성장하는 걸, 암세포가 성장하는 걸 억제하고 확산되는 것을 억제하고 퍼져나가는 것, 전이를 막아주고 암세포가 필요로 하는 혈관 생성을 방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암 발생을 한 이후에 이거 발생 자체도 억제를 하죠. 그 다음에 성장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니까 암이 커지지 않도록 하고요. 침투, 그러니까 표면에 생긴 암이 근육층이라든지 이것을 뚫고 나가는 것을 방해하고 전이, 다른 장기로 가는 것도 막아주는 이런 역할을 하니까 너무나 확실한 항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더불어서 암이라는 게 뭡니까? 자기 할 일은 하지 않고 피만 빨아들이는, 그러니까 먹이만 먹는, 우리가 그러니까 일하지 않고 돈만 쓰는 그런 사람들을 암적인 존재라고 비유를 하잖아요. 그게 어떤 얘기냐면 위에 암이 있을 때는 그 암세포는요, 위 점막을 형성하지도 않고 위액을 분비하지도 않고, 소화액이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데 위 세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영양은 엄청나게 빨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암이 있을 때는 사람이 점점 삐적삐적 마르게 되죠. 왜냐하면 일하지 않고 먹이만 많이 먹는 세포들이 점점 늘어나니까 사람이 삐적삐적 마르게 되는데요. 이렇게 많이 먹으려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혈관에서부터 피를 빨아들이면 부족한 거예요. 암세포도, 살아있는 세포도 어떤 드라마에서 뭐 그렇게 농담처럼 이야기를 했는데, 암세포도 자기가 살려면 기존에 있는 혈관의 혈액 공급 가지고는 자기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새로운 혈관을 만들게 되죠. 이걸 신생혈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암세포가 만들어내는 신생혈관, 이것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강황이 차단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암세포가 어때요? 굶어 죽겠죠. 비실비실 굶어 죽을 판에 면역세포, natural killer cell이라고 하는 면역세포에 도움을 줘서 역시 그 비실비실해가는 놈을 죽이는 것을 또 도와주는 역할을 하니까, 그러니까 보급로는 차단하고 후방에서 투입되는 후방부대는 또 도와주는 이런 역할을 강황이 하게 됩니다. 강황을 드시면 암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강황은 한의학에서는요, 처방에 사용할 때 오십견, 그러니까 팔이 안 올라갈 때, 특히 어깨 관련 질환에 사용을 했습니다. 우리가 견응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오십견을. 그러니까 어깨가 얼어붙었다, frozen shoulder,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이때 강황이 군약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약으로 사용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강황이 항암뿐만 아니라 한의학적으로는 근골격계, 어디 통증이 있다든지 어깨 질환이 있을 때 많이 사용을 했던 약재인데요. 최근에 그 연구에 따라서 이 항암 작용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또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약품이자 식재료입니다. 근데 강황 이거 어떤 형태로 먹어야 되냐? 강황을 매번 카레로 드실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강황을 분말을 내면요, 굉장히 곱게 분말이 나오고 이 분말된 것을 어디에든 뿌려서 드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샐러드를 드실 때 드레싱을 한 위에 그 위에 강황가루를 한 티스푼 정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이 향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샐러드 드레싱 위에 뿌려서 드시면 되고요. 요거트를 먹을 때 그릭 요거트라고 아무것도 넣지 않은 달지 않은 요거트 위에 뿌려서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그때도 거의 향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각종 찌개, 음식, 김치 위에도 살짝 뿌리면 전혀 그렇게 맛이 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에 이렇게 첨가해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강황 가루를 보면 자극이 없고 향이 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에도 이렇게 첨가 내지는 추가해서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방법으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강이라는 과의 식물들은 저는 다 추천드립니다. 강황, 울금, 그리고 노니라는 게 있어요. 노니, 동남아에서 많이 나는 그런 식물의 뿌리인데요. 노니도 역시 생강과입니다. 이 전부 보면 성질이 따뜻해요. 그런데 이제 실험을 하다 보니 강황에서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여러 가지 항암 작용을 하더라 해서 오늘 암을 예방하는 항암 약물 식품으로는 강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또 이 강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